법사위 회의에서 정부 여당의 투쟁을 예고하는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도대체 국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위원장님? 도대체 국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도대체 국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습니까, 위원장님? 간사 선임의 건은 이 교섭단체를 대표해서 상대당과 협상할 사람을 내놓으면 그대로 선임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위원장께서 얼마나 편파적으로 상임위를 운영하시느냐. 주진우 의원을 1소위에 배치해달라는 것도 마음대로 다른 의원으로 바꿔치기 합니다. 이거는 국회 역사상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패스트트랙 기소를 한 다음에 한마디로 우리가 발언을 하려면 발언권을 박탈해, 경고해, 퇴장해. 이게 바로 의회 독재입니다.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모두 차지하고 앉아갖고 모든 법안은 입법이란 이름으로 지금 의회 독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건 표결 사안이 아닙니다. 저 구형받았다고 정청래 대표가 그만두라 그러는데요. 그 논리라면 대통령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대통령은 분명히 대법원에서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유죄 취지로 판결이 환송되었습니다. 그 논리라면 내려오시는 게 먼저입니다. 먼저. 민주당은 내란으로 실정 덮으려는 거 아닙니까? 내란몰이의 끝판이 결국 내란의 유죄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내란 전담재판부니 대법원장 사퇴니 하면서 사법부를 압박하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이 우리 당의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폭력으로 행사해놓고 그걸 나빠루니 운운하면서 저한테 뒤집어 씌우고 자유한국당에 뒤집어 씌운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건이 한마디로. 빠루를 들고 와서 문을 뜯고 민주당이 폭력을 썼잖아요. 패스트트랙 기소로 민주당이 의회 독재에 날개를 달았어요. 마음대로 해도 되는 줄 알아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면 경호권을 발동하겠다. 퇴장을 해라. 이게 의회 민주주의입니까? 육선 의원 하신 추미애 의원님, 이런 의회 보셨습니까? 이제 의회를 완전히 독재적으로 장악했다고 이제 사법부까지 장악하겠다고 합니까? 사법부 장악 목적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란 재판 반드시 유죄로 만들어야 되니까 혹시나 하는 그런 걱정 때문에 내란 전담 재판부 만들어라, 대법원장 사퇴해라. 두 번째는 뭐냐? 이재명 대통령 재판 정지된 거 5개 혹시라도 재개될까 봐, 유죄 판결 받을까 봐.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 등장하는 순간 작년에 민주당이 그 무자비한 의회 독재를 완성했고 대통령이 되는 순간 입법, 행정, 사법을 모두 장악하는 일당 독재 국가로 가고 있는 이 상황, 저희 국민의힘은 이 법사위에서부터 이러한 사법부 파괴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법사위에서 이 민주당과 간사로서 이야기할 대상으로 우리 당은 저를 지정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이 국회의 관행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런 발언을 해왔습니다.